어,
오.
아빠, 어른들.
어.
이건 뭐예요?
그거 줄인가 봐요. 어영직.
아, 뭐야 봐야지.
아.
안 내려와요?
나 걸어야 가는데, 걸어워.
걸을 거야? 그래, 로아 걸어.
엄마, 엄마,
언니, 오, 우와. 우와, 로아 섰네.
응, 야호!
어, 누웠네, 로아.
로아. 어디 갔어?
<laughs> 쟤 누워있어?
누웠어? 아주 편안하게 누워 계시네요.
엄마 안 나! 아빠,
아, 아빠 여기 있는데?
나가고 싶어.
아, 일로 내려오면 돼.
일로 내려와, 이제.
어.
일로 와. 엄마 아빠 쪽으로 와. 오이구, 잘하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우와.
나랑 놀자.
놀자.
놀자. <laughs>
엄마 무서워.
어, 아빠 도와줄게. 여기까지만 오면.
일로만 오면 돼, 이제.
엄마 개미야.
어, 개미 있어?
개미 있어?
어, 괜찮아.
발로 밟아! 로아 발로 밟을 수 있지?
개, 개미 우리 친구야.
진짜.
이거 발로 밟아. 개미 우리 친구인데.
어, 엄마, 엄마, 언제 같아. 엄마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일로 와. 어.
응, 빨리 와. 일로 와.
이거 자꾸 와. 어. 어. 개미 진짜 있네. 어, 일로 와.
엄마, 엄마, 엄마,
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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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 내려와.
우와, 잘한다, 로아.
어, 천천히 내려와.
와.
엄마, 아, 저,
어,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무서워.
어, 천천히 내려오면 돼.
아니, 무서워.
잡으면서.
아이 무서워.
어, 괜찮아.
근데 로아는 엄청 잘하는데, 지금?
음, 무서워하면서 계속 잘하네.
아이 무서워. 하는데 잘하는데?
어, 어, 여기까지 내려와.
엄마.
아빠가 잡아준다.
잡아준다. 어, 내려와.
아빠 잡아준다.
아빠 믿고 내려와.